여기는 소바추 펜션 바로 옆에 있는 삼봉 해수욕장입니다. 어, 노을이 좀 있네요. 노을이 너무 멋있어요. 물이 많이 차있죠? 바람은 없고요. 끝! 소바추 이 시간에 실시간입니다.
그러니까요, 이게.
키조개를 손질하는 누리님, 구경꾼들 원, 투, 쓰리,
망가지니까. <laughs> 이쁘게 장아야 되는데, 건다가. 그래야 씨앗 때문에 맛있는
아메님, 팔자광어,
아이고. 야, 그 크다.
문샘이 잡으셨어요.
야, 팔자 너무 커.
저도 놓쳤어요. 저는 비슷한 거.
그거 훈련에 이거 있는 거 먹는 거래.
아, 그래요?
응. 그러니까 잡아였거든, 이거 거.
잡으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아, 근데 나 못 잡아. 퍼덕거리는 순간 바로 놨어.
아, 그래요?
이건 내가 잡을 게 아니다.
응. 내가 잡아였거든.
문샘이 잡아왔으니 됐어.
이거는.
어? 너무 늦지 않아요?
아, 지금 여기서는 오늘 제가 잡은 꽃게를 찌고 있어요. 네, 어우! 안 보인다. 꽃게 찌기. 잡았으면 먹어야죠. 음, 저희 잡은 조과입니다. 음, 이거는 다 제 개인 조과예요. 많이 잡았습니다. 끝!